어쨌든 복각을 한다고 하는데 이번 최초 복각인 크리스마스 루피아 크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자면요. 어, 클루피는 진짜 핵 폐기물이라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얘는 진짜 핵 폐기물 of 핵 폐기, 폐기물이거든요. 이 지금 보시면은 얼마나 구린지 설명드리면, 일단 도발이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도발은 지뢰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부터 걸리는데 <laughs> 거기다가 버프가 재장전 속도 증가 하나밖에 없거든, 전체한테. 궁 버프가. 일단은 value 값이 떨어지고, 이 스킬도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아군 전체에게 방증인데 이게 진짜 좀 말도 안 되게 구린 게 여러분들 수치가 개구린 게, 사쿠라 보시면은 사쿠라는 그냥 일반 공격 삼 회 공격 시 십 중첩 되는 팔 점 일오 퍼센트 십오 주지거든요. 한마디로 십 중첩 하면 팔십 퍼센트 아군 전체 방증을 평타 세 번만 때려도 팔십 퍼센트까지 올려줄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팔십까지 올라가는데 방증이, 물론 방증 자체가 효율이 좋지 않다, 안 좋다고 하지만 단순히 사쿠라 봤을 때 방증 팔십 퍼센트 땡기거든. 근데 클루피는 보시면은 십 렙 기준 일 점 삼삼 사중첩이에요. 버스트 사용해야지 아군 전체한테. 네, 사중첩 버스트 네 번 사용을 하면은 어, 오 점 이, 오 점 이 퍼센트, 오 점 삼이 퍼센트 겨우? 물론 이제 full burst 타임 종료 시 자신이 이거 중첩 상태라면 아군 전체한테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가 있는데, 사실 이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가 의미가 있냐 하면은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이것도. <laughs> 어, 톡톡이라던가 뭐 샷건을 사용한다거나 버스트를 충전을 좀 많이 하는 쪽으로 굴리면은 되게 좀 효용성이 떨어지는 거라서, 그래서 클루피는 되게 구립니다. 네, 진짜 씨구려요. 그래서 얘는 뽑을 이유가 없어요. 그냥 캐릭터 외형이 마음에 든다 그거 아니면은 전혀 뽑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마저도 옛날에 이제 검열을 먹어가지고 지금 나왔으면은 검열 이거 해제 돼도, 돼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클루피는 생각을 하면 안 되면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크린 같은 경우는 어, 크린 같은 경우는 사실 쓰라면 쓸 수는 있, 있긴 합니다. 실제로 옛날에 크렌 같은 경우는 이제 M자홍 피브이피에서 M자홍 조합을 썼을 때 사용을 하긴 했어요. 왜냐면 공buff가 높아요. 화력형 아군 전체한테 공증을 칠십칠 퍼센트를 주는데 십 렙 기준 십 초 유지여가지고 이게 홍영 같은 애한테 빡세게 줘가지고 한 번에 촥 그어서 끝내버리는, 네, 그런 게 가능했거든요. 게다가 화력형 아군 한 명을 체력 구십구 퍼센트 회복시키는, 부활시키는 게 있어가지고 끔살당할 때 한번 그 약간 그 뭐랄까 방제해주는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쓸 수는 있는데, 사실 얘도 어거지로 쓰는 거고 지금 쓰라고 하면은 결국 쓰기 어렵죠. 일단 일반 공격, 삼 회 공격 시 지원형 아군 전체한테 공격자 비례 흡혈을 주는 게 좋긴 한데, 어, 뭐든 간에 일단은 버스트가 육십 초라는 것 때문에 일벌을 혼자를 못 쓰는 거 거기서 걸려 일단은. 그리고 이 체력 구십 퍼센트 이상일 때 체력 회복량 증가했는데 이게 거의 의미가 없는 효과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 탄 명중시 적한테, 적 전체한테 회복량 감소가 있는데 이게 피브이피에서밖에 쓸 수가 없는데 피브이피에서도 회복량 감소가 의미가 있냐면은 되게 의미가 없는 거라서 결국 또 한정캐다 보니까 명함만 뽑고 넘어갔을 텐데 이제 피브이피는 거의 다 이제 추력 싸움이라서 돌파를 좀 많이 해야지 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애매한 성능으로 삼 돌파나 포 돌파 박아주긴 진짜 애매해서 그래서 클루피, 아, 크렌 같은 경우도 되게 애매하다. 그래서 클루피 크렌, 크렌, 클루피 크렌 이번에 복각하면은 얘들 뽑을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다음 이번에 나오는 크리스마스 한정캐를 뽑으면서 나오면은 어 그냥 도감에 하나 채워넣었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클루피 크렌은 생각하지 말고 넘기자. 물론 이렇게 말해놓고 막 나중에 크리스, 크리스마스 한정캐 지금 아직 안 나온 애들을 공개 안 된 애들 두 명, 이 두 명이 갑자기 막 이 얘들하고 시너지 좋게 나오게 나오면은 말이 안 되는 건데, 어, 그거는 뭐 두고 봅시다. <laughs>